오늘은 갤럭시 Z 플립 5용 케이스를 살펴볼게요. 마음 같아서는 케이스 없이 그냥 사용하고 싶은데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케이스를 사용하고 있고 보호 목적도 있지만 디자인적인 요소로도 케이스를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인지 가끔 보면 케이스 가격도 부담스러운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 고민하다 결국은 좀 비싸더라도 마음에 드는 케이스를 사곤 하시더라고요. 여튼 그래서 오늘은 6개의 케이스를 준비했는데 삼성 정품도 있고 유명한 브랜드도 있고 뭐 저렴한 브랜드도 있어요. 최소 3,000원부터 최고 49,500원까지 있는데 각각 케이스들 착용해보고 착용했을 때의 느낌 그리고 마감 같은 걸 간략하게 알아볼게요. 먼저 저는 처음 들어보는 브랜드인데 누아트라는 브랜드예요. 어센틱 클리어 하드 케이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가격이 무려 3,000원이더라고요. 3,000원이면 휴대폰 대리점에서 사은품으로 받는 정도의 퀄리티가 대부분일 텐데 생각보다 후기가 좋더라고요. 이름에서 볼 수 있듯이 하드 케이스이기 때문에 PC 재질일 거예요. 포장은 특별한 건 없고 반투명 폴리백에 상단 케이스, 하단 케이스 두 개가 들어있고 각각의 케이스는 또 비닐에 담겨 있어요. 가격만 보면 대충 허접한 비닐에 담겨 있어도 이해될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정도면 꽤 괜찮아 보이긴 하네요. 제가 플립이나 폴드 케이스를 볼 때 제일 관심 있게 보는 부분이 양면 테이프를 사용하냐인데 이 제품은 이 전면 상단 쪽에 양면 테이프를 사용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 부분이 얇아서 그런 것 같은데 그래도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 이번에 플립5의 전면 디자인이 변경되면서 전부 테두리가 검은색인데 그래서 그나마 티가 덜 날 수는 있지만 자세히 보면 보이기도 하고 이 탈착을 자주 하게 되면 접착력이 떨어져서 아무래도 나중에는 좀 불편한 부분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장착했고 일단 이 케이스는 두께가 1.3mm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꽤 얇고 전체가 PC로 되어 있는 케이스예요. 일단 PC 재질이기 때문에 변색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지만 재질 특성상 흠집은 쉽게 생길 수 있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전면엔 디스플레이 부분이랑 요 카메라 부분 따로따로 뚫려 있어요. 카메라만 감싸고 있고 카메라 부분이 살짝 튀어나와 있어서 렌즈 보호도 해주네요. 이 디스플레이 부분도 노치 모양에 따라서 뚫려 있고요. 옆면 버튼 부분은 그냥 통으로 다 뚫려 있어요. 아무래도 얇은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더 편할 수도 있고 특히나 플립은 측면 버튼이 지문 인식이라 더더욱 이게 편할 거예요. 하단 부분은 측면에 스트랩 홀 있고 아래쪽에 스피커, 마이크, USB-C 단자까지 잘 뚫려 있어요. 3,000원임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꽤 괜찮아요. 잘 맞아서 유격도 없고 전체적인 마감도 나쁘지 않아요. PC 케이스이기 때문에 흠집에 약하다는 게 단점인데 3,000원이면 한 10개 정도 사서 지저분해지면 교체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 그런 제품이에요. 지금까지 누아트 어센틱 클리어 하드 케이스였어요.
다음은 가성비로 아주 유명한 제조사예요. 신지모루고 에어로핏 베이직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가격은 정가 15,000원인데 신지모루 치곤 좀 비싸다 싶은 이유가 맥세이프가 들어있더라고요. 궁금해서 구입해봤고 그동안의 신지모루 제품들을 보면 에어로핏이라는 이름은 PC 재질로 된 하드케이스에 붙더라고요. 패키지는 투명한 플립백에 제품 들어있고 추가로 양면 테이프가 있는 거 보니 테이프를 사용하는 장착 방식인가 봐요. 기존 신지모루 제품들 패키지는 어떤 제조사 제품을 사도 항상 아이폰이 그려져 있어서 좀 불편했는데 이제 그냥 투명으로 바꿨나 봐요. 훨씬 보기 좋아요. 이 제품도 전면 상단 부분하고 이 옆쪽으로 양면 테이프가 있어요. 이건 이 측면까지 있어서 밝은색 플립에 장착하면 티가 좀 많이 날 것 같은데 테이프를 여유분으로 제공한다고는 하지만 제일 베스트는 양면 테이프를 사용하지 않는 장착 방식이겠죠. 이 장착은 잘 했는데 장착하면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후면에 유막이 좀 생겨요. 스마트폰 재질이면 유막에 대한 걱정도 없고 유막 때문에 도트 처리를 해서 완전 투명한 느낌을 해치는 그런 장치도 필요 없는데 이건 도트 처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카메라엔 잘 안 보이지만 유막이 이렇게 보여요. 전면은 디스플레이 부분, 카메라 부분 따로따로 뚫려 있는 형태고 플래시도 따로 뚫려 있어요. 당연히 렌즈보다는 조금 올라와 있어서 기본적인 보호도 해줄 것 같고요. 이 전면 상단을 자세히 보시면 이쪽에 까맣게 양면 테이프 자국을 볼 수 있고요. 측면 상단도 대놓고 이렇게 테이프가 있어서 이거는 좀 보기 힘들어요. 그나마 그라파이트에 끼워서 이 정도지 밝은 색상이면 더 잘 보일 거란 말이죠. 버튼 부분은 전원만 완전 오픈되어 있고 볼륨 버튼은 막혀 있어요. 근데 누르는 느낌은 나쁘지 않고 전원 버튼도 오픈되어 있어서 지문인식도 딱히 방해받지 않는 그 정도예요. 하단 부분 측면에는 스트랩 홀 있고 아래쪽에 스피커, 마이크, 충전 단자 다 잘 뚫려 있어요. 1.2mm 두께라고 하는데 그래서인지 얇고 마감도 딱히 거슬리는 부분 없고 유격도 없어요. 제일 거슬리는 거는 이 양면 테이프 그리고 후면에 있는 유막인데 이 부분은 구입하실 때 참고를 좀 하셔야 될 부분 같아요. 그리고 이건 맥세이프가 들어가 있죠. 자력 간단하게 보면 자력이 약한 건 아닌데 생각보다 강하진 않아요. 충전을 위한 용도라면 모르겠는데 예를 들어서 차량이나 그립톡 같은 거 사용하실 생각이시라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거나 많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신지모루가 그동안 나쁘지 않게 잘 해왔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조금 실망스러운 느낌이에요. 그럼 지금까지 신지모루 맥세이프 에어로핏 베이직 케이스였어요.
이번엔 아라리에요. 아라리는 유명하죠. 갤럭시 투고 서비스를 하면 같이 주는 케이스로도 유명하고 이것저것 신경을 많이 쓰는 브랜드 같더라고요. 아라리 누킨이고 슬림한 케이스에 누킨이란 이름을 붙이더라고요. 금액은 정가 22,000원이고 개인적으로 아라리에서 맥세이프 들어간 제품을 보고 싶었는데 이번엔 없더라고요. 종이 패키지에 비닐에 제품 담겨져 있어요. 제가 위에 두 제품 얘기하면서 부착 테이프를 사용하는 거에 되게 불만족스럽게 말씀을 드렸는데, 모든 제품이 테이프를 사용하면 사실 말씀드릴 이유도 없고 불만도 필요 없어요. 근데 이 제품은 접착 테이프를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제품 상세 페이지에도 표기를 해두고 있고요. 개인적인 생각인데 테이프를 사용하지 않는 구조라면 뭔가 기기를 더 잘 잡아주거나 구조적으로 더 디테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사실 이런 거보다도 외부에서 보이는 테이프 자국이 없는 것만으로도 저는 만족이에요. 테이프가 없으니까 그냥 일반 케이스 씌우듯이 장착할 수 있어요. 테이프가 없어서 그런가 약간 뻑뻑한 느낌은 있지만 그런 만큼 유격도 느껴지지 않고 더 단단한 느낌이에요. 두께는 1.5mm고 딱히 뭐 두껍다고 느껴지지 않는 그 정도예요. 이 전면부터 보면 노치 형태로 디스플레이 뚫려 있고 카메라 부분은 렌즈 2개 그리고 플래시까지 다 각각각 뚫려 있어요. 이 부분이 통으로 뚫려 있냐 각각 뚫려 있냐는 취향 차이라고 볼 수 있고, 당연히 렌즈보다 케이스가 조금 더 올라와 있어서 기본적인 보호도 될 것 같아요. 측면 버튼 부분은 볼륨과 전원 지문 버튼이 나눠져 있고 완전 오픈된 형태가 아니라 버튼 부분만 오픈되어 있어요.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형태인데 버튼 누르기도 좋고 지문인식도 편하고 그리고 보기에도 좋아서 가장 선호하는 방식이에요. 뒷면 부분 보면 유막은 딱히 안 보이고 이쪽에 스트랩 홀 있어요. 하단에 스피커, 마이크, 충전 단자도 알맞게 잘 뚫려 있고요. 이 투명 케이스 치고는 다소 비싸다고 느껴질 수 있는 금액이랑 맥세이프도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이 좀 아쉽지만 그래도 케이스 자체로만 본다면 가장 완성도도 높고 그만큼 만족스럽기도 한 것 같아요. 지금까지 아라리 누킨 투명 슬림 케이스였어요. 이번엔 좀 특이한 제품인데 먼저 제조사는 모란카노예요. 예전 갤럭시 S23 투명 케이스로 한번 본 적이 있는데 가성비가 꽤 괜찮았던 걸로 기억해요. 제품 이름은 임팩트 제로 시그니처 맥세이프고 이름에서 볼 수 있듯이 맥세이프 지원하고 PC와 TPU가 함께 쓰인 그런 제품이에요. 금액은 정가 19,900원이고요. 포장이 정말 성의 없는데 그냥 비닐에 제품 들어있고 사은품이라고 하는데 힌지 보호 케이스도 같이 줬어요. 1,000원짜리 사은품에서나 볼 수 있는 포장이라 좀 충격적이네요. 일단 이 제품은 위의 제품들과는 조금 다른 형태예요. 슬림함이 목적이 아닌 보호가 목적인데 이 투명한 부분은 PC 재질이고 검은색 TPU로 마감했어요. 그리고 다른 케이스들처럼 이 상판과 하판이 따로가 아니라 가운데에 고정장치로 케이스를 연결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두툼하다 보니까 딱히 테이프는 사용하지 않아요. 이 부분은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제가 방금 막 뜯은 건데 이렇게 보시면 뭐가 막 묻어 있어요. 막 하얀 게. 근데 이게 지워지지도 않고 첫인상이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 장착했는데 생긴 것처럼 좀 많이 두툼하네요. 대신 보호는 잘해줄 것 같아요. 이 모서리 부분이 튀어나와 있어서 충격 보호는 확실히 될 것 같죠. 전면부터 보면 디스플레이 부분 잘 뚫려 있고 카메라 부분에 이름으로 포인트를 줬어요. 근데 이 케이스 전체적으로 어디서 많이 본 느낌인데 제가 볼 땐 케이스티파이를 많이 참고한 것 같아요. 제품 이름에 나오는 임팩트라는 단어도 물론 케이스티파이 전용은 아니지만 케이스티파이에서 케이스 종류 구분할 때 쓰는 단어이기도 하고요. 측면 버튼 보면 볼륨은 따로 마감했고 전원 버튼은 지문인식 때문에 뚫어놨어요. 케이스 자체가 두껍지만 누르는 느낌도 괜찮고 전원 버튼도 딱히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어 보여요. 뒷면에 맥세이프가 있고 자력은 이건 자력 엄청 괜찮네요. 이 정도면 안심할 만한 자력을 가지고 있어서 맥세이프 케이스로는 합격이에요. 그리고 이 옆에 스트랩 홀 있고 하단을 보면 단자들이 다 잘 뚫려 있는데 이 스피커 부분 안쪽에 메쉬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먼지 유입도 막아주네요. 이런 디테일은 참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게 문제가 꽉 닫히는 게 아니라 이 상태로가 계속 벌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닫으면 계속 닫힐 만한 그 정도로 계속 벌어져 있는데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서 판매 페이지를 봤더니 많은 분들이 이미 얘기를 하고 있고 판매처에서는 2, 3일 정도 사용하다 보면 이 현상이 없어진다고 하더라고요. 뭐 전체적으로 두꺼워서 생긴 설계 결함 같은데 사실 2, 3일 정도 참고 이걸 사용할 사람이 얼마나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보호 목적으로 대부분 만족시켜 놓고 가장 중요한 부분에서 실수가 있는 것 같은데 구입 예정이라고 하시면 이 부분 알아보고 구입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모란카노 임팩트 제로 시그니처 맥세이프 케이스였어요. 케이스 하면 빠질 수 없는 제품이에요. 슈피겐인데 슈피겐의 슬림 케이스 라인업인 에어스킨이고 금액은 29,900원이에요. 오늘 보여드린 서드 파티 케이스 중엔 제일 비싸네요. 원래 슈피겐이 조금 비싸기도 하고요. 에어스킨은 전체가 PC 재질의 얇은 케이스로 유명해서 많이들 사용하시는데 사실 저는 슈피겐이 금액 대비 좋은 품질이라고 생각이 들진 않더라고요. 그럼에도 매번 구입하는 건 좋아지고 있는지 궁금한 이유도 있어요. 종이 패키지에 제품 들어있고 양면 테이프가 있는 거 보니 이 제품도 테이프 부착 방식인가 보네요. 슈피겐 정도면은 조금 더 신경 써서 부착 테이프 없는 형태로 얼마든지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제품은 테이프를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가볍고 얇은 게 에어스킨의 특징인데 테이프를 사용하지 않는 방식으로 간다면 아마 전체적으로 두께가 늘어날 가능성 때문인 것 같기도 하고요. 장착하면서 느낀 점이 일단 엄청 얇아요. 상세 페이지 보니까 1.1mm라는데 지금까지 본 케이스 중 가장 얇은 두께라고 볼 수 있어요. 간혹 얇은 케이스들은 이렇게 비틀면 유격이 느껴지는 경우가 있는데 딱히 뭐 그런 것도 없고 장착 느낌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테이프를 사용하는 다른 케이스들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테이프로 고정을 한 게 티가 나요. 그리고 보통 테이프가 이 상단 커버에만 있는데 이 제품은 이 하단 커버에도 이렇게 테이프가 있어요. 이 테이프 자국 때문에 저는 거슬려서 오래는 사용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투명 케이스들은 오래 사용하다 보면 먼지들이 안으로 유입될 수밖에 없는데 빼서 닦아주고 하다 보면 아무리 열분의 테이프를 준다고 하더라도 신경 쓸 수밖에 없기도 해요. 앞쪽 보면 디스플레이랑 카메라 부분 다 잘 뚫려 있어요. 카메라는 두 개가 통으로 뚫려 있는 형태고요. 그리고 케이스는 얇지만 카메라 부분만 좀 높게 설계가 돼 있고요. 측면 버튼은 완전 오픈 형태는 아니고 버튼 부분만 뚫어놓은 형태예요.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들어요. 하단에 스피커, 마이크, 충전 단자 다 잘 뚫려 있고 이 케이스는 얇다 보니 스트랩을 걸 수 있는 부분이 딱히 보이진 않아요. 전체적으로 얇아서 그런가 다른 제품들보다 테이프를 더 많이 사용하기도 하고 딱히 뭐 차별점은 없는 것 같아요. 오늘 보여드린 케이스들 장착 전부 잘 됐고 유격도 딱히 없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두께도 가장 두꺼운 게 1.5mm 정도였으니까 0.4mm 정도의 차이인데 체감하기 쉬운 두께도 아니고요. 전체적인 가성비를 보면 긍정적인 평은 어려운 제품이지 않을까 하는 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럼 지금까지 슈피겐 초슬림 에어스킨이었어요. 마지막이네요. 삼성 정품이고 플립수트 케이스예요. 사전 예약 사은품으로 받았고 실제로 구입하려면 정가가 49,500원인가 그렇더라고요. 이 케이스는 일반적인 케이스랑 좀 다른 느낌인데 단순한 케이스가 아니라 추가로 카드를 구입해서 원하는 디자인으로 잠금 화면을 바꿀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해요. 기본적으로도 제공되지만 다양한 브랜드 콜라보 제품이 엄청 많이 나와 있는 상태이기도 하고요. 개봉하면 이렇게 케이스랑 카드 두 개가 있어요. 아마 이 카드의 모양으로 잠금 화면이 설정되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기본 디자인은 그렇게 막 예쁘다는 느낌은 없어요. 그리고 이 제품도 이 전면 케이스를 보면 이렇게 테이프가 덕지덕지 있어요. 이런 거 보면 테이프 부착 방식을 불편하지 않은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이 제품은 전면을 아예 검은색으로 칠해버려서 장착했을 때 테이프가 보이거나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장착하기 전에 이 카드가 이제 뒷면에 들어가는 부분이고 NFC로 배경을 바꿔준다고 해요. 그래서 일단 카드부터 대보면 플립수트 케이스 컨텐츠 적용됨이라고 나오고 이렇게 카드의 모양이랑 비슷한 형태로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나오네요. 다른 것도 대보면 마찬가지로 비슷한 모양으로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나와요. 카드 하나 넣고 장착까지 다 했어요. 일단 제가 테이프를 떼지 않은 상태로 그냥 장착을 한번 해봤는데 이게 생각보다 잡아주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가 이 상태로도 떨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 테이프는 약간의 도움을 주는 용도지 테이프를 전체적으로 의지하는 케이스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엄청 슬림한 느낌은 아니에요. 이 뒷판에 카드도 들어가고 해야 되니까 어느 정도의 두께를 준 것 같지만 그렇다고 막 두껍다고 느껴질 정도도 아니고요. 이 전면을 보면 다른 케이스랑은 좀 다른데 다른 케이스들은 요 카메라랑 디스플레이를 제외한 부분을 가렸는데 이건 진짜 그냥 테두리만 보호해주는 느낌이죠. 그래서 다른 제품들보다는 상대적으로 이런 전면 디스플레이 보호가 좀 약해 보여요. 근데 개인적으로 디자인은 이게 훨씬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버튼 부분은 볼륨 버튼은 막혀있고 지문 전원 버튼은 오픈되어 있어요. 그래도 삼성 정품답게 전체적인 마감 자체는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뭐 후면은 딱히 특이한 점은 없고 카드가 들어가야 해서 약간 두꺼운 게 특징이에요. 그리고 하단에 스피커, 마이크, 충전 단자 다 잘 뚫려 있고요. 만약에 마음에 드는 카드가 있다고 하면 조합해서 사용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케이스 자체로만 보면 약간 애매하다고도 볼 수 있어요. 이 전면의 보호 능력도 그렇고요. 그래도 삼성 제품이기 때문에 그나마 전체적인 마감이 좋아서 만족도 자체로만 보면 좋은 편인데 가격은 또 그렇지 않기 때문에 고민이 좀 필요한 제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뒷면에 들어가는 카드도 하나에 11,000원인가 그렇더라고요. 아이디어 자체는 뭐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럼 지금까지 삼성 플립수트 케이스였어요. 이렇게 케이스를 전체적으로 한번 보고 나니까 느껴지는 점이 케이스 자체가 디자인을 많이 해친다는 느낌이었어요. 노치 모양으로 뚫린 디스플레이 부분과 카메라까지가 플립5의 고유 디자인을 깎아먹는다는 생각인데, 그래서 저는 그냥 케이스 없이 사용하기로 마음 먹었어요. 도저히 이쁜 디자인을 포기할 수가 없더라고요. 이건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고 플립5 구매하시고 나서 보호 케이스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